다이어트 좋아, 좋아하십니까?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좋아하진 않지만 늘 하는 게 다이어트입니다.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는. 예.
아, 특히 그 저 방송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더 그러실 것 같은데, 이 완벽주의자들 중에는 다이어트를 할 때도 아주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럼 저는 완벽주의자가 진짜 아닙니다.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예.
네, 진짜 아닙니다.
어, 뭐 어떤 분들은 그냥 맛있으면 영 칼로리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던데, 예.
네. 맞죠? 맞잖아요. 그죠? 맞다고 해주세요.
심리학자분한테 왜 칼로리를 물어요?
어떤 완벽주의자가 있어요. 근데 이제 살을 빼야 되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씩 빼겠다고 굳게 다짐을 했어요.
어.
근데 이제 이게 일 킬로그램를 빼야 되는데 영 점 구구 킬로그램를 뺀 거예요.
네.
우리 생각에는 거의 근사치잖아요.
네.
반올림하면 일 킬로그램인데 그러면 내가 성공했다고 느낄 수 있잖아요.
네. 네.
아니에요. 이 사람 생각은 영 점 구구 킬로그램를 빼도 일 킬로그램를 빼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네, 선택지가 두, 가, 두 가지뿐인 거죠.
너무 엄격하다.
달성했느냐 아니면 실패냐. 성공의 실패냐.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완벽주의자들 중에 특징은 뭐냐면 성공 아니면 실패인 거예요. 뭐 아니면 돈 거죠.
아, 중간이 없구나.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면 만약 영 점 구구 킬로그램를 실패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곧바로 자기에게 부정적으로 비난을 해요.
네.
어, 나는 의지가 약하고 어,
음.
이 돼, <laughs> 아, 돼지, 돼지, 이 돼지 녀석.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나는 안 어, 예, 뭐 여러 가지 그 이게 만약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또 열심히 이제 그래서 열심히 했겠죠.
그걸 못 참아! 막 이러면서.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일 점 이 킬로그램를 뺀 거예요.
오.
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은 그걸 달성했으니까 성공했다 느낄 거 아니에요.
어, 와.
박수치고. 근데 완벽주의자들은 그런 경우도 기분이 안 좋아져요.
이게 너무 과했어.
왜요?
아, 일 킬로그램 맞춰야 돼.
씨.
어, 왜냐하면 어라 이게 그 저 예상보다 이게 됐네?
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애초에 계획을 세울 때 너무 허하게 세웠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계획을 일 킬로그램가
수정해.
일 점 이 킬로그램로?
아니라 일 점 일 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로?
오 킬로그램로 상향 조정을 해요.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럼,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게 돌아오죠. 이렇게 돌아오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네.
그러면 아. 결국은 나는 실패다.
아,
나는 의지박약이야. 그러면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주의자들 중에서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우울해지는 거예요.
와.
아, 근데 말만 들어도 되게 피곤해요.
아,
어, 제가 아는 어떤 학생이 전교 이 등이에요. 행복할 것 같은데 물어보면 행복하지 않대.
어. 아니, 반에서는 일 등이잖아요.
은메달이 그렇긴 한데 자기보다 잘하는 전교 일 등 그게 아쉬운 거예요, 되게.
어.
그러니까
어.
왜 스스로를 괴롭히지?
어우.
음.
자, 저기서 오늘 중요한 거죠. 어, 방송 보시는 분들, 스스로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음.
음. 실제로 능력이 뛰어나건 뛰어나지 않건 상관없이, 그러니까 늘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언제나 부족하고 또 실수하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완벽주의자 중에서 열 명 중에 일곱 명 정도는 이렇게 우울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재밌는 건 열 명 중에 세 명은 우울하지 않아요.
여기 있잖아, 세 명.
예.
다 누구라서?
아, 이분은 완벽주의자 성향도 없어.
이게 놀라운 게 똑같이 일반적으로 지금 완벽주의자면은 아까 말한 그런 그 저 코스로 가가지고 결국은 되게 우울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런데 세 명은 우울하지 않고 오히려 업적도 많이 내면서 되게 행복, 행복하고 되게 사람이 긍정적인 거예요.
오, 어,
그래서 뭐가 다른가? 우울한 완벽주의자하고 행복한 완벽주의자하고 뭐가 다른가?
궁금하다.
예, 그걸 알면 우리도 같이 뭐 일도 잘하면서 행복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네.
그랬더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 감정 조절을 잘해요.
아.
특히 부정적인 감정이 욱한다든지 뭔가 화가 난다든지 뭔가 일이 제대로 안 돼서 이렇게 상황이 되게 좌절스러운 상황이 왔고 이럴 때 감정 조절을 이 안에서 잘하는 거예요, 되게.
음. 음.
음,
아,
그래서 두 번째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행복한 완벽주의자들은 좋은 거를 빨리 찾아내요.
컨트롤을 좀, 음.
긍정적인 거를.
아,
어떤 사람은 아, 오늘도 내가 또 이거 실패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뭔가 예상한 대로 안 됐을 때에도 그거를 딱 빨리 detect를 하는 거예요. 빨리 찾아내는 거죠. 예, 그 능력이
음.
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어떤 힘든 일이 생기면 행복한 완벽주의자하고 우울한 완벽주의자가 힘든 게 다른 게 아니라 힘든 건 힘든 건데 그 상황에서조차도 나한테 긍정적이고 도움이 될 만한 걸 먼저 찾아낸다는 거예요.
아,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보통 뭐 컵에 흔히 흔한 말로 물이 아직도 어, 반이 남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반.
음,
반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반밖에 없네.
음.
자체가. 사실 근데 그게 습관이 들기 때문에 특정한 그런 그 생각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 자체가. 제가 사전에 이제 패널분들한테 저 요청을 드렸는데 정말 완벽주의 성향이 있는가 이거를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그런 그 저 검사 문항을 해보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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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시면 이제 세 가지의 결과가 나오는데 그중에 첫 번째는 숫자가 하나 나오죠. 퍼센트로 되는 거가 하나
네.
네.
나오고, 두 번째는 오각형 모양의 그림이 하나 나오고, 그
네.
어, 네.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제가 이제 사람들을 네 가지 유형으로 이렇게 나눠놨는데 그 중에 여러분이 어디에 속하는지 나오죠.
어,
어, 밑에 글이 저렇게 쭉.
그렇죠. 예. 일단 어, 그 점수가 칠십이 퍼센트가 이상 되는 분.
저요.
Yes.
예, 예. 두 분 완벽주의자입니다.
저요.
어떤 특, 특정한 어떤 분야이든 어떤 분야에서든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분이에요.
아. 냉장고 줄 세우기에서
음,
네, 완벽주의 성향이 있는 겁니다.
완벽주의자잖아요.
칠십이 퍼센트 이상이신 분들 완벽주의자입니다.
어,
아.
어, 이게 생각보다 신뢰도하고 타당도가 있는 검사예요. 그 다음에 육십오 퍼센트부터 칠십일 퍼센트 사이에 있는 분들, 네, 이런 분들은 완벽주의 성향이 있는 거예요. 성향이 있는 거고, 오십 퍼센트 미만인, 네, 지금 삼십육 퍼센트 이런 분들,
음. 네.
성향조차 없다는 건가요?
네, 완벽주의와 담을 쌓고 있는 분들.
그럼 뭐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 보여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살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오각형 모양의 그림이 중요한데요.
네.
오각형 모양의 그림, 어, 잠깐 보겠습니다.
아, 딱 걸쳤네.
내 거는 왜 이렇게 작아요? <laughs>
아.
오각형 모양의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는데 오각형의 모양이 되게 중요해요.
예.
지금 첫 번째 이양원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오각형이 거의 다 차 있잖아요. 완벽주의 성향이 높을 때는 되게 오각형이 가득 차요, 이렇게 사는데, 그 완벽주의 성향 중에서도 보시면은요, 지금 두 번째, 어, 칠십이 퍼센트 경우에는 실수에 대한 염려는 없잖아요, 위에가.
어. 네.
그러니까 이게 꼭지점이 정 가운데 있는 실수에 대한 염려 꼭지점, 그리고 왼쪽 하단에 있는 부모님의 높은 기대, 오른쪽 하단에 있는 행동에 대한 의심, 이 삼각편대 쪽으로 많이 몰려 있으면 완벽주의 성향이 높으면서 마음 건강을 조금 신경 더 쓰셔야 돼요.
네. 네.
음.
조금 우울해질 수 있는 경향이 있다는 거거든요.
아.
어.
근데 지금 보시면은 그 실제로, 어, 정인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중간에 실수에 대한 염려 없잖아요, 위가.
그래 보여요.
예, 없죠.
예. 염, 염려 없죠?
사각, 혼자
네, 그 다음에 지금,
없지, 그치?
사각형이에요. 예.
어, 지금 보시면은 그 공경환님 같은 경우는 아예 지금 뭐 이쪽으로 그 저, 저
네. 아무것도 없어.
없어요.
어.
저는 없어요.
없었어요.
어, 염려 안 해. 의심도 안 해.
차이는 뭐냐면 보-, 보시면 다섯 가지 오각형 중에서 가로축 두 개가 중요해요.
가로.
어떤 분들은 가로로 오각형이 펼쳐지는 분이 있거든요. 이런
어.
어.
분들이 행복한 완벽주의자 가능성이 높아요.
아.
네, 이런 분들은 우울하지 않아요. 실제로 가로로 점수가 이렇게 오각형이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펼쳐진 분이 있어요.
어. 그러면 행복한 완벽주의자다.
네, 행복하고 업적을 많이 내는 완벽주의자입니다.
아, 저희 피디님이 약간 그런 성향입니다. 네.
아, 그러세요?
자, 근데 어쨌든 네 가지 유형을 나눴는데 여러분은 무슨 유형입니까?
저는 눈치백단 인정추구형.
아, 인정추구형이시고요.
네.
네.
난 강철 멘탈 성장 지향형.
아, 저도 강철 멘탈. 예, 저걸로 나왔던, 예.
아, 성장, 두 분은 성장지향형이시고 한 분은 인정추구형이시고,
네.
그러네요.
이 특성이 네 가지 좀 나눠져 있는데 먼저 지금 성장추구형이 두 분이 계시니까 성장추구형의 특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음.
성장추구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리더십이 있는 거예요.
어.
네, 어떤 일을, 그러니까 남들을 잘 리드해서 어떤 일을 하는 거를 잘할 수 있고요.
오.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도 생각보다 그거를 도전의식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문제를 대처하고 일을 뚫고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아, 문제 해결력.
예, 문제를 잘 해결하고 실제로 일을 잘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저 사람 참 뛰어나다, 일을 잘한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오.
성장추구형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눈에 띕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오. 좋은 거죠, 좋은 거.
어, 그 실제로 그런 그 특성을 갖고 있어 리더가 되는 분들이 많은데 성장추구형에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음.
너무 나대나?
말을 안 듣는다.
어, 다른 사람이 느끼는 어려움을 잘 이해를 못해. 나는 괜찮기 때문에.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 박수 치고 있습니다
어.
맞아.
지금. 그래서 그 성장지향들이 잘하는 말이 첫 번째는 나를 따르라. 자, 이렇게 해보자. 이걸 하고 한 가지 했는데 두 번째 말이 뭐냐면 이게 왜 잘 안 되죠? 나는 이렇게 하면 되던데.
이게 근데 말씀을 들으니까 비슷한 예인 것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박지성 선수가 이제 결혼을 하시고 부인과의 그 대화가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 있었는데 사모님 되시는 분이 나 다이어트 할 거야 하는데 왜 여자들은 다이어트 할 거야 말은 하지만 계속 단 거 먹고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이해가 되지 않는 듯한 말투로 다이어트 한다면서 왜 먹는 거야? 이렇게 공감이 잘 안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그 와이프분께서 오빠, 오빠처럼 했으면 다 맨유 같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그렇겠네요. 네. 네, 그게 이제 워낙 뛰어나고 자기는 그걸 해서 되니까. 네, 그러니까 남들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안 하지? 이런 생각이. 음.
근데 그런 것들에 좀 더 이렇게 공감하거나 이해를 해주면 훨씬 더 사이가 좋아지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이제 인정추구형. 아나운서님 같은 경우에는 인정추구형, 이런 분들이 사회적으로 소셜 스킬이라고 하잖아요. 사회적인 대인관계 기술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오.
예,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이 분위기를 잘 맞추는 거예요.
오.
그래서 보면 보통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음.
저기 식사 같은 거 하러 가게 되면 뭘 먹을지 뭐 메뉴 같은 걸 이걸 정하잖아요. 그럴 때 보면 남들 다 이렇게 보면 뭐 짜장면, 짬뽕, 그다음에 뭐 볶음밥 이 정도 하면 그 정도에서 이렇게 같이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어떤 사람이 그 유산슬밥 이렇게 하는 분이 있거든요.
예, 제가 한 번씩.
예, 예, 예. 그런데 인정추구형은 절대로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절대 안 그러죠, 절대.
예, 왜냐하면 분위기가 딱 튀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분위기 보면서 아, 거기에 벗어나지 않게끔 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아, 우리 항원 씨는 같이 밥 먹으러 가면, 예, 자기 일 있다고 가는데.
네.
오지도 않아요? 오지도 않아.
<laughs> 아닙니다.
이제 그거는 어, 이전에 이제 어떤 서로 간의 관계가 있었는가 이런 것들은 좀 들여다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예.
아이.
그래서 그 보면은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대인관계 기술이나 이런 게 좋은 분들이에요.
잘 맞춰주는.
어.
그리고 인정추구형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떠냐면 그 상사가 있고 만약에 본인이 이제 부하 직원이라고 하면 상사들이 좋아해요.
네. 아.
왜냐하면 상사들이 뭘 원하는지 이 장면에서 어떤 게 필요한지 이런 거를 아주 잘 포착을 잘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도 그거 있거든. 막 같이 놀고 있다가 갑자기 코치님 올 시간에 어떤 놈이 딱 일어나서 운동하는 척해. 그럼 걔는 칭찬받잖아.
눈치 백단이네.
같이 놀아, 놀았는데.
<laughs> 아.
아, 근데 또 눈치 백단 인정추경 그렇게 하진 못해요. 무리해서 튀는 행동을 하면서까지 뭔가 내, 내 직위를 올리고 싶고 그렇진 않아요.
그렇죠. 그 부분도 조심스럽죠.
아, 또 그건 아니고.
네.
어.
그래서 이제 이걸 하는데 그 저 인정추구형이 좋은 점 중에 하나 또 뭐가 있냐면 칭찬받거나 되게 인정받았다고 느끼면 업적을 잘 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 제가 부리기가 쉬워요. <laughs> 정말.
<laughs>
잘한다, 잘한다 하면 엄청 열심히 하는.
네, 윗분들이 저를 부리기가 쉬워요. 네.
네, 실제로 그 칭찬해주고 그러면 훨씬 좋은 업적을 내거든요.
어.
근데 이제 예, 인정추구형들의 경우에 한 가지 반대쪽도 성립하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한다거나 뭔가 되게 질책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 급 우울해져요.
네. 어, 맞아요.
그 영향을 받는구나.
영향받습니다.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보면 회의실 같은 데 이렇게 앉는 자리를 보더라도 보면 상사분들이 앉잖아요. 그럼 상사분들 근처에 앉아요. 왜냐하면 다른 주변 사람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이제 한 가지 생각해 볼 거는 인정추구형인 분들은 내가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저 사람이 뭘 원하는가, 또 이 장면에서 어떤 것이 잘 어울리나 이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아.
자, 나머지 두 가지 유형 짧게 말씀드릴게요. 아, 또 다른 어떤 분들은 아마 아, 저 해보시게 되면 안전지향이 있습니다. 안전지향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왜냐하면 성실하고 되게 책임감이 있어요.
어. 아.
근데 게다가 더 좋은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잘난 척을 안 해요.
아.
보통 이런 사람들은 만약에 회사에 승진을 하잖아요. 승진을 해도 어, 내가 한 능력하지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아, 그냥 이번에 운이 좋았어. 나도 이번에 내가 승진할지 전혀 몰랐는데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 함께 같이 앞으로 오래 같이 일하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거든요.
겸손하네. 네. 아.
되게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같이 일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사람들하고 일하고 싶, 정말 싶은데 한 가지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위험한 일은 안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재테크나 이런 걸 한다고 하더라도 그 리스크가 높은 것에 투자를 안 해요.
아.
저금통만 쓰는구나.
네, 대부분 예금만 해요.
<laughs> 저금?
아.
음.
네, 예금만 해요, 실제로.
안전한 것만.
예, 위험한 그런 자산에 투자 않고 그다음 또 하나는 왜 우리가 어떤 기회가 생겼을 때 이거를 저 바꿀 수도 있잖아요.
아.
뭐 예를 들어서 어디 해외 잠깐 나간다든지 아니면 다른 부서에 간다든지 뭐 이렇게 변화하는 시기에 이분들은 생각은 많이 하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긴 하는데 안 건너요.
빠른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하는 게 맞는 게 뭐냐면 대박 찬스는 별로 없어요.
아, 여기가 이 등이네, 이 등.
아.
근데 뭐 이게 일장일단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안전하고 사람들에게 신망도 있고 다 좋은데 리스크가 있더라도 위험을 감수하고 적극적으로 해서 뭔가 이게 대박이 나는 수도 있잖아요.
어.
근데 이럴 때는 생각을 하지만 막상 그거를 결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음. 어.
아, 이거 듣다 보니까 나는 저게 성장 지향형이 완전 맞다.
아.
내가 승진됐으면 이러고 있을 것 같아.
그치, 그 겸손과는 크게 뭐.
저,
우후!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번째 유형이 흥미로운 유형인데요. 네 번째 유형은 막판 스퍼트형입니다.
어.
막판 스퍼트형 분들은 어 혹시 저 이 내용이 해당하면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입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 특징은 뭐예요? 생각을 많이 하죠.
네.
그리고 효율성을 추구해요.
어.
막상 해야 될 일이, 일을 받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다 해봐요. 요건 요렇게 처리하고 요건 언제 처리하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막상 일을 먼저 시작을 안 하고 나중에 기한이, 마감 기한이 다 다가오면 그때 가서 몰아치기를 하는 거예요.
몰아가지고, 아.
아.
예, 중고등학교 학생들 중에서도 아이 중에 성적이 잘 나와요. 근데 항상 하는 패턴을 보면 시험 전날 초치기 하고 있고 몰아치기 하고 있는 거예요.
벼락치기 하는.
예, 학원 가라 그래도 안 가고 있다 계속 마지막 순간에 가면서 <laughs> 어, 신발도 막 이상한 거 신고 가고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근데 성적이 잘 나오니까 뭐라고 말은 안 하고 또 얘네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남들은 막 이틀 삼 일 공부하고 있는데 뭘 그렇게 가지고 공부를 하나. 나는 마지막에 네 시간 쫙 당기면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 나도 이것도 좀 있는 것 같긴 해.
예, 물론 조금 조금씩 여러분 성향이 다 갖고 있을 건, 겁니다. 점수가 상대적인 거니까요. 근데 이렇게 되는데 이 중에 열 명 중에 여덟 명 괜찮아요. 왜냐하면 어, 마감 기한을 그래도 잘 맞추거든요. 그러면 자기 이제 나름대로 이게 그 전략적으로 일을 뒤에 에, 그 배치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음.
그런데 그 중에 두 명은 아니에요. 두 명은 마감 기한을 못 맞춰요. 그러면 대개 보면 같이 뭐 팀플을 하거나 이렇게 할 때도 보면 어떻습니까? 되게 민폐예요, 이게.
<laughs> 우리, 우리다.
내가 내 파트를 못 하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사람들 사이에서 아, 쟤는 쟤랑 같이 일 안 하고 싶어 이렇게 자꾸 되니까 <laughs> 나중에는 점점 하다 보면은 무기력해진다고요, 이 아이들이.
어, 조심해야겠네.
어, 앞으로 시대가 뭐가 중요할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앞으로 시대에는 예상치 않은 일이 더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음.
예, 여러분 코로나 아, 그게 일어났을 때 마스크 그때 한참 품귀 현상이 생겨서
아,
예.
어땠습니까? 어, 약국 같은 데 가서 받을 때 뭐 자기, 예, 줄 서고 자기 태어난 날짜 보고 이렇게
줄 서고 막, 예.
네.
했잖아요. 그때는 마스크 좀 이렇게 여벌로 이렇게 얻게 되면 되게 기쁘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
예.
네.
드리고 싶은 말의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사스나 메르스 같은 걸 경험했지만 코로나가 이렇게 삼 년 정도 이렇게 길게 갈 줄 몰랐잖아요.
네.
이 코로나 이것처럼 앞으로의 세상도 여러 가지 예상치 않은 일이 계속 생기잖아요.
불확실성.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계획된 우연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우연인데 계획이 된 우연이군요.
계획된 우연.
어떤 느낌이 드세요? 계획된 우연 그러니까.
앞뒤가 좀 안 맞아 보이는.
뭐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무계획이 계획이야. 뭐 이런 <laughs> 느낌인데요. 예.
아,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앞뒤가 안 맞는다는 말이 맞는 게 우연이라는 건 운 같은 거거든요.
네.
그걸 어떻게 계획해요?
그러게요.
네, 이게 뭐냐면 그 유명한 진로 심리학자 존 크롬벌츠라고 하는 그 분이 계신데 이분 지금은 작고했습니다만은 이분이 쓴 책 이름이 저거예요. 계획된 우연인 거예요.
아,
초점 뭐냐면 우리가 어떤 중요한 그 자기 뭐 직업을 바꾸거나 어떤 진로가 바뀌거나 이런 거는 인생 삶의 중요한 문제잖아요.
네.
근데 그때 어떤 게 정말 나한테 큰 영향을 줬을까? 이분 얘기 뭐냐면 생각보다 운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 생각에는 합리적으로 의사결정하고 정보를 잘 많이 구하고 이런 것들이 도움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예상치 않은 어떤 그런 그 요인 같은 것들이 많은 영향을 줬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분 말씀 뭐냐면 앞으로는 점점 그런 일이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일을 열심히 계획했지만 내가 계획한 대로 안 되고 전혀 이상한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거나 이런 일이 생겼을 때 그때가 사람들의 진가가 드러난 순간이래요.
아,
어.
어떤 사람은 예상한 일이 진행이 안 됐으니까 우울해, 급 우울해지잖아요.
네.
좌절하고 되게 가라앉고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라 일이 예상한 대로 되지 않았는데 어쨌든 일은 벌어진 거니까 마치 예상치 않은 그 일을 내가 계획했던 것처럼 받아들이고 이거를
빠르게 돌파하는.
와, 유연함이 대단한 거다.
빠르게 활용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계획된 우연이 앞으로 세상에서 성공하는 중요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네. 아,
음.
자, 그래서 첫 번째 얘기를 조금 마무리를 이제 하고 싶은데, 저희 이제 심리학자 중에 에, 그 펄스라고 하는 그 심리학자 얘기입니다. 나는 실패한 모든 시도를 사랑한다.
음.
벗이여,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어.
저는 실수가 실패가 되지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실수할까 봐 염려하기 때문에 사실 경험을 잘 하지 못하고 자꾸 피해 다닌단 말이죠. 저는 이게 실수가 실패가 되지 않으려면 어쩌면 실수를 해봐야
음.
맞아.
그게 더 새롭게 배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 질문은 던져요. 어떤 장면에 새로운 그 장면에 가면 저는 삼이라는 숫자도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이 장면에서 새롭게 배운 게 세 가지를 고른다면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보물지도를 같이 이렇게 촬영을 하고 오늘 보물지도 끝난 다음에 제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서 오늘 나는 새로운 거 세 가지를 뭘 새롭게 배웠을까?
음.
음,
근데 그게 저를 성장시킨 것 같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하다 보면 예상대로 안 되고 실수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자체가. 근데 저는 그거를 실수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완벽주의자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실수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너무 크니까 거기에 갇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못 하기 때문에 오히려 성공할 수 있는 거로 가는 데가 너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수가 실패가 되지 않도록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진짜 공감이 가는 게 뭐 실수나 뭐 더 크게 실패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좀 맷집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야 확실히 회복 탄력성도 좋아지는 것 같고 너무 크게 휘청이지 않는 듯한 느낌이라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자체를 실수 자체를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이라고 멀리 하려면 그러니까 혼자서 이제 무균실에 들어가서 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
음. 맞아, 맞아.
어,
무균실이라는 말이 확 와닿네요.
네.
예, 사실 지금 여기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그 견디고 면역력이 생겨야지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사람이 관계에서도 그렇듯이 결국은 그, 그 안에서 항상 혼자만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 혼자 진공 상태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경험해 보는 거가 성공하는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때는 어떤 시기는 조금 더 더 행동을 많이 하게 되는 시기도 있고 어떨 때는 생각이라든지 아직까지 방향성 같은 게 분명하지 않게 될 때는 몸을 잘 일으키지 못하는 경우 생기잖아요.
네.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다만 어떤 경우에도 하지 말아야 할 몇 가지. 첫 번째는 자기 자신한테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마라.
어.
어.
예, 나한테 계속 부정적인 말을 하면 우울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체가.
네.
두 번째, 다른 사람 비난하지 마라.
음.
싸움 나죠.
음,
세 번째는 이미 지나간 거 후회하지 마라. 이미 지나갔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
음.
마지막은 뭡니까? 아직 오지 않은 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어, 불필요한 걱정.
실제로 어, 우리가 많은 걸 불안해하잖아요. 앞으로 오는 일들에 실제로 팔십오 퍼센트의 일은 일어나지 않는답니다.
음.
아, 굳이 나서서 미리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다.
완벽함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순간 사실 어떻게 보면 완벽주의자가 아닌 거예요.
그렇네요.
예, 원래 할 수 없는 걸 추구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 에너지를 내가 잘 못하고 실수한 쪽으로 에너지를 쓰느냐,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것 쪽에 더 그쪽으로 에너지를 쓰느냐, 이건 나의 선택입니다.
음.
부족한 걸 채우려고 살 것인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걸 또 추구하며 살 것인가, 이것은 나의 선택이라고 봅니다.